돼 있죠. 우리가 절대값이 두 개 있는 함수 우리가 풀 때 구간을 세 개로 나눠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영 되면 영이고 얘가 영 되면 일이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구간을 어떻게 나눴어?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이렇게 세 개로 나눴단 말이야, 항상, 그치? 그래가지고 기역 구간이지. X가 영보다 작다라는 구간에서 문제를 풀게 되면은 이제 f prime x가 이 음수, 음수인 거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니은 구간에서 풀게 되면은 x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지만 일보다는 작다라는 구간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고, 이 구간에서 그럼 f prime x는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는 이제 f prime x가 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귿 구간에서 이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가정을 풀면은 다양수겠지, 그지? 그러니까 f prime x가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게 f prime x야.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이거 뭐 구하라는 거야? 에프엑스에 삼 넣고 마이너스 이십 원 거 빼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 구하라는 얘기지? 그럼 뭐 하라는 얘기야? 적분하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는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씨 원 적분상수 붙어야지. 자, 여기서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씨 투. 다르겠지, 상수는. 여기서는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씨 쓰리 이렇게 된 거야. 구간을 따지면 어떻게 돼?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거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는 이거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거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럼 결론은 에프 삼은 여기다가 넣어야 되고요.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가 넣어야 돼요. 그러려면은 씨 원, 씨 투, 씨 쓰리를 구해야 돼요. 근데 이 문제에 뭐라고 써있어? 문제 맨 처음 시작에 미분 가능한 함수가 에프엑스란 얘기예요. 이해돼? 미분 가능하면 자동으로 뭐라고 그랬어? 연속. 그치? 그럼 연속이니까 여기 영 넣은 거 여기 영 넣은 거랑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여기 영 넣고 영 넣고 같으려면은 씨 원, 씨 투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같아요. 같아요. 이해되지 이거? 쉽지?
네.
그 다음에 여기 일 넣은 거랑 여기 일 넣은 거랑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일 넣으면은 일 플러스 씨 원이고 여기 일 넣으면은 씨 쓰리가 되네. 여기도 굳이 뭐 이거 통일을 하면 이거를 씨 원 플러스 일 이렇게 통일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 문제는 적분상수를 구하는 힌트는 없잖아, 더 이상. 뭐 집어넣으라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통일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이해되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삼 넣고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얘네도 지워지겠지. 그러니까 빼라고 한 거야. 그럼 삼 나오지? 그러니까 자, 무슨 개념 들어갔어? 함수의 절대값 두 개 있으면 구간 잘라서 이렇게 f prime x 구하시면 되고요. 각각 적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자동으로 연속. 이게 제일 큰 힌트죠, 그러면. 연속이니까 영, 영 넣은 거 같고 일, 일 넣은 게 같아야겠지. 이게 안 나온다고 했으면 안 풀려요 하면 안 돼. 끝까지 해봐야지. 왜? 빼는 거니까 없어질 수 있잖아. 못 구해도. 그지? 여기다가 삼 넣으라고 한 거니까. 그럼 육, 칠 플러스 씨원이 이제 삼 넣은 거고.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 넣는 거잖아. 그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게 되면은 뭐 나오니? 마이너스 육 플러스 씨원이니까 이거 빼란 얘기잖아. 그지? 그럼 씨원 없어지잖아. 그지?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뭐 이런 거는 시험 나올 수도 있지, 그지? 자, 미분 가능하다는 문제를 잘 읽어야 돼. 그래서 숫자만 너무 보면 안 돼. 수학이라고 너무 문자 X랑 숫자만 너무 집중하면 안 돼. 여기에 미분 가능하다고 나온 게 자동으로 연속이란 얘기니까. 알겠지? 그래서 적분을 하고 있음에도 앞에 미분에서 배웠던 내용들도 다 나오는 거야. 응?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원래 부정적분까지만 할까라고 생각을 하였지만 말이죠. 정적분을 조금만 할까요? 응?
정적분이요?
정적분 다음에 할까?
다음에.
근데 그럼 너무 숙제가 없어.
그게 문제가 되나요?
어?
숙제 없으면 좋죠.
아니 뭐 근데 나쁘지 않아. 다음 시간에 정적분 끝내면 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넓이랑 이제 거리만 하면은
네.
끝나. 그럼 딱 맞긴 한데. 정적분 하면 안 돼? 아, 일단 정적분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일단 계산하는 방법만 알려줄게요. 그래서 조금만 하고 좀 너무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자고 하지 말고, 알겠지? 자, 자 정적분 봐봐. 정적분. 정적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정적분은 이렇게 구간이 함수의 적분이긴 한데 이렇게 구간이 있다고 했어요. 그치? 그래서 실질적인 의미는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래프상에서 에프엑스가 뭐 이렇게 이렇게 진행되는 함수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 여기가 A고 뭐 여기가 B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 넓이를 의미를 하는 게 정적분인 거다라고 했어요. 그치? 그래서 이건 이제 원래 수투에 있던 건데 이제 미적분으로 넘어가긴 했어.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게 목적인데요. 우리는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도형의 넓이는 정해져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걸 어떤 도형이라고 할 수도 없어, 이거, 그지? 그래서 이 적분이 나온 게 이걸 어떻게 했다는 얘기냐면, 이거를 최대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최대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최대한 이렇게 만들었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함수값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 물론 이렇게 빈 공간이 생겨서 오차는 좀 있을 수 있지만, 이 직사각형을 최대한 잘게 쪼개면 짜, 쪼갤수록 이 넓이랑 비슷해지겠지. 이해돼요? 그래서 이, 적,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다 더하면 이거의 넓이가 같아지겠지? 그래서 적분기호가 S를 뭐 하는 거야? 늘려놓은 거야. 잘게 쪼개서 더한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뭐 학교 교과에서는 어떤 게 있을 수 있냐면, 자 봐봐요. 어떤 호수가 이렇게 생겼어. 이 호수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가로 세로의 길이가 일인 사각형으로 다 쪼개 이걸. 이게 사각형의 넓이가 다 이게 일이야. 일이야. 이게 다 하나당 일이야. 그러면 이 직사각형의 개수 다 더해가지고 넓이 구하면 호수의 넓이랑 비슷해지겠지. 잘게 쪼개서 더하면. 근데 최대한 잘게 쪼갤수록 호수의 넓이가 제일 비슷하겠지. 이해가 돼? 그래서 다 잘게 쪼갠 걸 더한다라는 의미로 sum s. 그래서 늘려놓은 거 그게 integral입니다. 알겠지? 근데 이 개념은 문과 학생들은 안 합니다. 원래 여기 있었던 건데 넘어갔어. 이 적분은 왜 넘어갔을까? 쉬운 건데. 여전히 한다는 얘기요. 쉬워. 아무튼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적분의 개념이 이제 여기 이제 넓이를 이제 구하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그럼 실제로 계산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럼 당연히 적분을 하는 거니까 에프엑스 이렇게 적분을 할 거 아닙니까? 그지? 적분을 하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A부터 B까지 지금 적분을 한 거잖아. 그지? 적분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B를 집어넣은 거에서 적분을 해서 A를 집어넣은 거를 빼면 되는 겁니다. 정적분을 할 때는 어차피 뺄 거니까 적분상수는 굳이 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럼 쉬운 걸로 하나 해볼게요. 에프엑스를 내가 x제곱이라고 해볼게요. x제곱. 그럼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얘가 x제곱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일이고 뭐 여기를 내가 삼이라고 해봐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넓이를 구해라. 자, 여기 넓이를 구해라. 여기 나온 거야. 그럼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x제곱을 적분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 넓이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되죠? 그럼 계산을 어떻게 한다? 얘를 적분을 하게 되면은 삼분의 일의 x의 삼승일 거 아니야. 적분상수 안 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얘가 어디부터 일부터 삼까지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으면은 구가 되고 일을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일인데 그걸 빼면 된다고. 이해돼? 그럼 뭐가 돼? 삼분의 이십육이 여기에 넓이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럼 응용을 하면은 니네 학교 시험 문제에서는 여기를 물어볼 수도 있겠지? 이해돼요? 그럼 얘는 여기가 삼이니까 이거 구니까 이, 구, 십팔이야. 이거는 십팔에서 얘를 적분해서 이거를 뺀 게 여기에 넓이가 되겠지. 뭐 응용해봐. 이 정도? 이해됐어요? 음. 이런 걸 하는 게 이제 뭐다? 정적분이 된다. 그러면 그러면 쉽죠? 그러니까 정적분을 계산하면은 상수값이 나와야 되는 게 맞지, 그지?
네.
그렇지? 그럼 아까 이제 부정적분의 성질 중에서 따로따로 적분해서 더하면은 합쳐서 같이 해도 된다고 했었잖아, 그지?
네.
그러면 정적분에서 같이 얘네가 합치려면 정적분의 이 적분 구간이 같을 때만 합칠 수 있지 않겠니? 그치? 같을 때만 두 개의 함수를 더해서 한꺼번에 계산을 해도 된다는 얘기야. 같을 때만. 다르면 못하겠지. 구간이 다른데. 빼기도 가능하다는 얘기고. 이해가 돼요? 그럼 이런 것도 있어. 자, 첫 번째 거는 뭐야? 구간이 같을 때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구간이 만약에 달라. 이번에는 함수가 똑같아. 함수가 똑같아, 함수가. 그럼 이 얘기는 뭐야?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는데 일부터 이까지 적분했다는 얘기는 여기 일부터 이까지 넓이 구했다는 얘기인데, 그지? 이부터 사까지 했다는 얘기는 이부터 사까지 적분했다는 얘기인데, 그지? 그럼 뭐, 뭐로 따로 해, 이거를 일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그냥 한 방에 계산하면 되지. 이런 거 하는 거야. 이해되지, 이것도? 그러니까 함수가 같을 때는 구간들을 잘 살펴보시면 되고요. 구간이 같으면 이렇게 합쳐서 하나로 한 방에 해도 된다는 얘기고요. 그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쪼갤 수도 있다는 얘기로 해석이 되겠죠. 이런 것도 이제 정적분의 성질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응? 오늘 이따 우리 수원은 어디 나가야 되지?
수열?
오늘 수요일 나가는 거야?
네.
아,
아, 그러면 수투 많이 못 하겠네. 오늘 수요일 처음 나가는 거면 오늘 수요일 많이 해야 되는데. 응? 알겠어요.
네.
오늘 수요일 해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성지할 거니까 어
숙제.
기다려봐봐.